또는 우리 경율이는 먹을 수가 없다. 잠시 허락해줬다, 밥을. <laughs> 모두가 주시하고 있어, 그녀를. 아, 밥 먹을 시간을 허락해줬. 응?
어차피 열어서 안 먹으면 버려야 되는데.
뭐 상관없는데. 무슨 조합인지 모르겠네. 함박스테이크에다 막걸리 먹는 사람 처음 봤어. <laughs> 시동 건데. <laughs> 이럴 땐 나라도 빨리 밥을 먹자. 다급해져. 빨리 먹어야 돼. 어떻게 나를 두고 밥을 먹어? 감히 내가 깨 있는데 밥을 먹어? 너도 한 입 줘?
아이고 뜨거워. 진짜 이거 보고 있어. 싸더라고 입혀야겠다.
응. 사보야. 아, 사보야 입김 너무 뜨거워. 엄마 허벅지가 너무 뜨거워, 사보야. <laughs> 너무 처량한 표정. 이건 엄마 밥이야. 너 밥은 먹었잖아, 방금. 작은 악마들이 엄마 아빠 밥도 못 먹게 괴롭혀요. 엄마 밥이야. <laughs> 어느 것도 하나 똑바로 할 수 없는 이 상황. <laughs> 목욕하고 우리 하버드 옷 입을까? 하버드 옷? 보현이 이모가 하버드 옷 사줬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이다.
잘 쌌네.
이게 잘 싸졌는지 모르겠어. 이래놓고 또 물 들어가고 이러니까.
잘 싼 것 같아.
음, 너 뿌동뿌동해졌네. 오열 대환장 파티를 마치신. 아이고, 지금 진짜 이쁘다. 귀엽다. 이런 게 도치맘인가. 맘마 먹어요. 아, 이거 발싸개 아니야?
나 아까 얘기했잖아, 발싸개.
<laughs> 발싸개네.
응. 이거 로션 좀만 더 발라줄 수 있어?
어디다가?
코 주변?
코 주변?
응.
아, 스벤냐, 발바리 치와와. 왜냐하면
조금 올려서 이마 발라줘.
아, 까다롭네 정말.
<laughs> 까다롭게 발라야지.
이렇게?
응, 거기가 여기 볼따구 약간 위쪽까지.
우리 애기 일어났어요. 히히히 귀여워. 또리, 응까 하이루. 얼굴에 약 발라가지고.
미쳐버리겠네 진짜. 어떡하나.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엄마가 두 시간 동안 안고 있었다. 누워서 자면 안 될까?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욕 안 할게.
안아줘. 뭐해?
눈 감기 안 돼.
지우야, 울면 늑대 아저씨가 잡아갑니다.
늑대 아저씨 왔다.
늑대 아저씨 왔다. 아, 늑대 아저씨 왔다. 무서워. 아, 무섭다. 어, 무서워. 늑대 아저씨 잡아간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외계인 같다. 그 머리 긴 외계인 알아?
응, 응.
코네드 외계인. <laughs> 완전 잘해. 자, 배달로 쌓인 콜라가 이만큼. 제로 콜라밖에 안 먹어서 그래. 작년에도 이거 무료 나눔 올렸더니 진짜 한 오 초 만에 가져가겠다는 사람 한 다섯 명 연락 왔었어. 호로로로 호로로로. 봐봐, 콜라 올리자마자 막 메시지가 지금 막 두 개, 세 개 쏟아져. 여기 지금 깡시골에 가지러. 오, 봐봐. <gasps> 엄청 많아. 지금 가도 되나요? 아쭈. 아쭈. 웅야. 웅야.
꽉깡하고 넘어졌어.
오빠?
어,
미끄러졌어?
어.
헉, 괜찮아?
아, 괜찮아. 슬라이딩 태클. 엉덩이
<laughs> 어. 아니, 괜찮은 거요?
아, 괜찮아.
오빠, 진짜 이제 나이 들어서 넘어지면 안 돼. 큰일 나. 조심해. 뛰었어?
아니, 우리 집 잔디밭.
아, 잔디밭에서? 아유, 다행이다. 아유. 아빠 넘어졌다. 예. 아빠 넘어졌대요. 예.
에이씨, 뭐야 이게?
<laughs> 엉덩이 날렸어?
많이 내렸나?
오늘 잔디밭에서 넘어져서 다행이다.
어. 쑥 이렇게 넘어져.
아, 다행. 아주 아주 큰일 날 뻔했구만.
그리고 왜?
다시 한번 얘기해주면 안 돼?
뭐?
<laughs> 방금 네가 한 얘기. 그니까.
뭐라 그랬지? 나 기억이 안 나. 해줘?
어.
아, 연기가 되잖아, 연기가.
진짜 웃겨.
아, 하려 그러니까 갑자기 연기하는 것처럼 되잖아, 이게.
아무튼 우리 애기가 제일 작았다고.
어, 우리 우리 병원에서 우리 애기가 어, 보니까 어, 어, 쟤, 쟤도 애기네 했는데 걔 뒤집어가지고 고개 들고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웃겨. 다른 애기도 작다 했는데 우리 애기는 진짜 신생아니까. 음, 맞아, 맞아. 얘는 아예 그렇게 못하는데.
어, 그래서 상대편 엄마가 어, 우리 애기보다 더 작은 애도 있다 막 이러면서
음, 그러니까 사, 생각보다 사람들 애기에 대한 관심이 많다.
음,
바구니 안에 완전 가려서 보이지도 않는데도 다들 관심이 많더라고.
얼마나 작을까라는 생각이 들 그렇겠지?
그렇겠지. 그 웅성웅성하는 사람들도 좀 귀여워.
<laughs> 맞아.
어. 애기가 있나봐. 애기가 있네. 애기다. 애긴가 봐. <laughs> 계속 얘기하는 게 너무 웃기잖아. 지우가 똥 싼다고 막 용 쓰고 있었거든. 안에서 아! 막 이랬거든 계속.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애기 똥 싼다 똥 싸. <laughs> 계속 웅성웅성. 똥 싸나 봐. 난 다 들리는데 안 들린 척 해야 되잖아.
똥 싸는 거 만천하에 공개했어?
음, 사람들 앞에서 전체 공개해서 똥 싸기. 한 다섯 시간 동안 앉아가지고 별짓을 다 했는데 잠을 안 자가지고 둘 다 너무 지쳐서 맨정신으로 잘 수가 없어가지고 치맥을 하려고 준비를 했더니 지호가 또 깼습니다. 고생하셨어. 너무 힘들다. 아, 힘들어. 너무 힘들다. 내일 시댁 식구들 온다고 오늘 대청소도 했거든요. 어머님은 음식 다 해갈 테니까 뭐 음식 같은 것도 준비하지 말고 부담 갖지 말고 있으라고 했지만 우리 시댁 식구들은 개털에 대한 강박관념이 매우 심하기 때문에 사보털을 치우려면 대청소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거 한 털의 털이라도 있으면 아유 개털 이 소리가 진짜. 오늘 사보도 호텔에 맡겼어요. 어른들은 어쩔 수 없어. 근데 내일 사보 어디 갔냐 물어보면 보신탕집에 팔았다고 하려고요. 여보도 오늘 고생했어.